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한국비엔씨 매매 전략입니다. 최근 이 종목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쵸? 대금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요즘 거래대금이 굉장히 줄어들어서 시장 자체가 약간 매가리가 없는 환경입니다. 그런 시장 상황에서 일조가 넘는 대금이 터진다는 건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크죠. 한국비엔씨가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 있고 이 종목 자체가 갖고 있는 끼와 탄력은 그 어떤 종목과 비교했을 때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그랬던 종목이 오랜 기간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받았고 바닥권에서 이런 차트와 이런 거래대금을 터뜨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종목을 관심을 안 가진다면 어떤 종목을 관심을 갖고 매매를 할 수 있을까요? 그쵸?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더라도 저는 이제 재료를 가장 중시합니다. 좋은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을 근거로 삼고 매매를 하는데 한국비엔씨, 물론 이 경구용 치료제 재료가 최고다, 무조건 최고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자극적인 제목임에는 틀림이 없죠. 변이 바이러스 구십구 퍼센트 억제 효과, 타 경구용 치료제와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지만 그래도 제목 하나는 그럴싸하게 뽑아놓은 상황이 아닌가. 저 정도 재료라면은 충분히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재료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저는 이제 이 종목을 영상을 통해서도 자주 설명을 드렸지만 뭐 이런 구간에서 매매할 때도 그랬고요. 이렇게 낙폭이 큰 이런 구간에서도 매매를 했던 가장 큰 이유는 뭐 재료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이 종목이 갖고 있는 타고난 끼와 탄력 때문입니다. 그쵸? 오랜 기간 조정까지 받았다면 충분히 더 좋은 향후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여줄 수 있는 차트를 만들어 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좀 해보는데, 물론 주식이란 게 하루 앞을 내다볼 수는 없지만 이 종목이 갖고 있는 힘, 에너지를 생각을 한다면 충분히 탄력 있는 움직임이 가능할 거라고 믿고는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시장 상황, 이 종목에 들어오는 수급, 재료까지 좀 감안을 하면서 매매 전략을 중간중간에 좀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겠지만, 저는 어제도 이 종목을 좀 매매를 많이 했습니다. 그쵸? 근데 오늘도 시가부터 매매를 했고 바로 수익이 나서 편하게 또 수익을 챙긴 종목이었고, 제가 원했던 그림은 사실은 이만 칠천 원, 이만 육천 원까지 좀 떨어져서 비중을 좀 싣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그 기회를 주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높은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중에 이만 팔천 원, 이만 칠천, 이만 칠천 원 후반대에서 좀 물량을 챙겨 놓은 상황입니다. 물론 월요일날 바로 주가가 상승을 할지 조정을 받으러 내려올지는 아무도 알 수는 없지만 그동안 터진 거래대금 또 재료 시장 상황까지 감안을 한다면 충분히 향후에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봉 차트로만 봐도 좋은 구간, 특히 이런 상한가를 만들어 놓고 그런 구간 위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죠. 누가 봐도 이런 구간에서 지금 물량을 흡수를 하는 건지 매집을 하는 건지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이탈이 나온다면 개미들의 손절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뭐 상승이 나온다면 또 많은 개미들이 동참을 할 가능성도 높겠죠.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어제도 이 종목이 굉장히 격하게 움직였습니다. 이런 분봉의 차트를 만들어내면 웬만한 개미 투자자들은 버틸 수가 없죠. 돌파하는지 하고 따라 붙었더니 다시 하락하게 되면 이런 부분에서 손절이 나올래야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런 좋은 상한가 부분을 또 이탈하고 내려오면 또 이런 부분에서도 손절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경험이 많은 투자자라면 이 종목의 끼, 또 재료, 강도를 생각을 했을 때 누구는 이런 구간에서 손절을 할 때 누구는 또 즐거운 마음으로 주가를 받아가는 구간이 또 이런 구간인 거죠. 그만큼 재료와 종목에 대한 해석이 잘 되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 결과 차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비엔씨가 향후에 어떤 주가 움직임을 보여줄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까지 이 저점에서 만들어가고 있는 차트만 봤을 때는 충분히 좋은 향후의 주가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자, 상한가로 직행을 했고 높은 구간에서 가격대에서 주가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죽을 종목이라면 이렇게 죽어야 되겠죠. 하지만 이런 높은 구간에서 매달려 있다는 건 추가적인 주가의 탄력 있는 움직임이 적어도 한두 번은 좀 나와야 되는 차트 모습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한번 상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 주 아마도 저는 이 한국비엔씨를 최상단에 올려놓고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매매 전략을 한번 준비해 볼 예정이고요. 장중에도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도 실제 저희 리딩방에서도 한국비엔씨 관련 내용은 계속 부각을 시켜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만큼 최근 시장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한국비엔씨가 아닐까 싶네요. 물론 상승률이 아직 그 정도에 미치진 못하고 있지만 들어오는 대금만 놓고 보면 시장의 주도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쵸?
장막판에 좀 이런 우스갯소리 기사가 좀 있더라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 동학개미분들이 최근 시장에서 얼마나 어려운 상-, 상황에 놓여 있, 놓여 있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최근 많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떠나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저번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 거래대금이 굉장히 줄어든 차트란 게 보이시죠? 코스피, 코스닥 고점 대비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주가가 상승을 하려면 이 거래대금이 동반이 돼야 되는데 줄어든 거래대금 때문인지 최근 국내 지수는 뭔가 매가리가 없다. 글로벌적 시장 상황이 별로 안 좋은 상황도 아닌데 코스닥, 코스피 모두 생각보다 힘을 못 내고 있죠. 그 결정적인 핵심 이유가 바로 줄어든 거래대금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줄어든 거래대금의 원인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이탈이 가장 큰 상황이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뉴스를 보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올해 일월 달에 실제 매수를 해서 지금까지 갖고 온 종목들의 수익률을 봤을 때 열 개 중에 여덟 개는 손실이다. 그 중에 두 개 수익이 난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정도가 있는데 고작 수익률은 오 퍼센트, 일 퍼센트. 반면 대부분의 종목들은 손실률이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후반대. 자, 시장 상황이 이러다 보니 개인 투자자들의 실제 성적이 이렇다 보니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떠날 수밖에 없겠죠. 그 결과 거래대금은 줄고 시장은 매가리가 없어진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장 상황에서 종목 선택을 잘 하신 분들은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뭐 최근에 한국비엔씨 같은 종목이 또 대표적인 종목이 될 수도 있을 테고요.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자, 대부분의 일반적인 우리 개인 투자자들처럼 시장에 지셔서, 종목에 지셔서 이탈하시는 그런 후회 있는 투자자가 되시기보다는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많은 매매 전략이라든지 좋은 정보, 지식을 습득을 하셔가지고 자신만의 매매 전략을 잘 준비하셔서 어려운 시장 환경에서도 꼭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좀 투자자가 되시길 하는 바람으로 제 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좋은 정보를 잘 얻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 자신만의 매매 전략, 확실한 철학이 없으면 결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적어도 남들보다는 좀 빠른 정보, 실제 시장에서 돌아가는 이슈, 테마, 돈이 어디에 쏠리는지, 오늘만 해도 장중에 싸이월드 관련 종목들이 움직인다는 코멘트를 해드렸었는데, 이런 기사들만 미리미리 캐치하시는 분들, 좋은 정보를 얻어가시는 분들은 어려운 시장에서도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을 겁니다. 그쵸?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지식, 정보도 없이 혼자 주식 매매를 하고 계신다면 굉장히 또 어려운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겠죠. 우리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실패하고 시장을 떠나는 이유가 다 아마 그런 저런 이유에서 초래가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최근 시장 상황이 썩 만만한 상황은 아니라는 점. 하지만 이런 인고의 시간, 고통의 시간을 잘 이겨내신 분들이 또 시장이 활성화되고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돌아오는 그런 순간에 빛을 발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쵸? 우리는 그런 시장, 그런 미래를 대비해서 이런 과정을 좀 이겨내고 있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도움을 받아가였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이 한국비엔씨 보시면 차트 관점상 좋은 그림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쵸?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차트 모습이고 상한가로 직행을 했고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이 터졌습니다. 더욱이 재료까지 받쳐준다면, 거기에 끼와 탄력까지 갖추고 있는 종목이라면 이대로 이렇게 죽을 가능성보다는 뭐래도 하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런 관점으로 이 한국비엔씨를 좀 잘 지켜보시고 매매 전략을 잘 준비해 보신다면 충분히 손해가 날 가능성보다는 수익이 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종목이 지금 한국비엔씨의 차트와 현 상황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고요. 많은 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좋은 정보 얻으셔서 또 계좌들 빵빵해지는 그런 다음 주가 되시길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 내시고요. 주말들 남은 주말 잘들 마무리 하시고요. 다음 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